사씨남정기입니다. 219페이지 박스 페이지 33 밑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줄 끝부분 히 하는 부분부터 몇 줄 공부하겠습니다. 히. 이건 감탄사예요. 품사로 감탄사. 그 다음에 문장 성구성 독립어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나라 말로 아, 이 말이야. 아. 고성인 체제. 고성인 제례. 규문지법. 옛 성인. 제는 제정하다. 각을 해줘야 되죠. 문장을 제정했다. 이건 예법. 제정했다가 타동사니까 예법을 이러죠. 하고 고. 이거는 엄격하다 해서 엄격하게 하다. 동사 엄격하게 하다. 엄격하게 하다. 이것도 했다. 각을 해야 돼. 규문에는 부녀자가 거처하는 곳입니다. 부녀자가 거처하는 곳. 부녀자가 거처하는 곳. 안방규자죠. 안방규. 규문의, 그래서 규문이라고 했습니다. 그냥 규문의 법도. 이것도 엄격하다 하다의 목적으로 쓰였으니까 법도를 이렇게. 자, 주어는 옛 성인이, 고성인, 옛 성인이 어떻게 예법을 제정하고 규문의 법도를 엄격하게 했다. 자, 그 다음 문장 보시면은 내언 불출외, 또 뒤는 외언 불출내, 불인내지. 이거 해야 되겠지. 자, 이거는 안, 말. 그래서 안에서 일어난 말이죠. 이제 내언, 그 집안이나 이런 안에서 일어난 안의 말. 요거는 밖으로 나가죠. 그죠? 나가다. 요거는 밖으로. 으로. 밖으로. 엄격하게 그러니까 안의 말이 나가지 않다. 또 나가지 못하다. 다 됩니다. 요거는 이제 문맥상 가만히 보면 안의 말이, 집안의 말이, 집안이라면 더 좋겠죠. 조금 더. 그죠? 집안의 말이 밖으로 나가지 않다. 엄격하게 하다 했잖아요. 그래서 나가지 않다 해서 나가지 않게 하다. 않게 했다. 과거로. 또는 나가지 못하다 해서 또 나가지 못하게 했다. 이러면 조금 더 자연스럽지 않나요? 나가지 않게 했다, 나가지 못하게 했다. 요걸로 해석하겠습니다. 못하게 했다, 요걸로 해석하겠습니다. 집안의 말이 밖으로 나가지 못하게 했고, 못하게 하였고, 또 외언, 바깥의 말이죠. 그죠? 바깥의 말이, 이것도 마치 들어오다 해서 들어오지 못하게 했다. 이렇게 해석하겠습니다. 들어오지, 엄격하게 했다 했으니까 들어오지 못하게 했다. 못하게 했다. 불을 갖다 뭐하지 못하게 했다. 이거는 안으로, 원 안으로, 으로라는 전치사지 안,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했다. 집안의 말이 바깥으로 나가지 못하게 하였고, 또 바깥의 말이 안으로, 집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했다. 자, 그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수신제가, 제가, 그 다음 방음, 방음성, 그 다음에 원용인, 그 다음에 원용자. 자, 수신은 닦다, 몸을 이래야 되겠죠. 그죠? 목적어죠. 닦고, 제는 다스리다. 이건 집안이죠. 집안을. 요거 묘하마 접속으로 나오면 좋겠죠. 이것도 엄격하게 했다 했으니까 몸을 닦게 하고, 닦게 하고, 닦게 하고, 다스리게, 집안을 다스리게 했다. 과거를 해줘야 되겠죠. 하였으며, 그죠? 과거를 하였으며.
방은 물리치다. 요거는 음탕하다. 음탕하다. 음이 성을 꾸미고 음탕한 소리죠. 이거 음탕한 소리를 이래야 돼요. 목적어가 돼야 되죠. 물리치다. 그 다음 원은 멀리하다. 동사입니다. 이때는 멀리하다. 영은 아첨하다. 아첨하다. 아, 첨. 아첨하는 사람. 원은 아첨하는, 영이 인을 꿉니다. 아첨하는 사람을 이랬죠. 자, 이것도 문맥에서 보면 어떻게 돼요? 음탕한 소리를 물리치게 했고 이래야 되지. 과거로 치게 했다 이렇게 돼요. 물리치게 했고 이 접속사. 그 다음에 아침하는 사람 이것도 멀리 하게 뭐뭐 하게 했다 이렇게 했다. 이렇게 해석해 주겠죠. 이런 식으로 해석하는 거는 멀리하게 했다, 음탕하게, 물리치게 했다, 뭐 닫게 했다, 다스리게 했다. 원래 이제 문맥을 보고 파는 거예요. 이걸 이제 문맥상으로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문맥상을 보고 해석을 합니다. 우리나라 말에 적절하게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문맥상 해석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 다음에 게, 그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게, 소이, 정, 돈원. 그 다음 이, 그 다음에 방인이야.
자, 이 앞에 이것은 한 차 이렇게 생략됐다 보시면 되죠. 이것은 주어 생략, 이것은 모두 것. 소위는 뒤에서 이렇게 꾸밉니다. 뒤에서 바르게 하다, 본론하는 것, 이거는 근원. 바르게 하다, 바르게 하다. 하나의 목적으로 써 있죠. 그러니까 근원을 이래야 되겠죠. 근원을. 자, 근원을 바르게 하는 것. 너는 이다라는 뜻의 설명을 갖는, 이게 설명을 되는 거예요. 설명을 갖는 뜻으로 써 있죠. 그래서 이것이 이것은 하는 이게 주어고요. 그죠? 주어고 이것이 설명으로 써 있어요. 이다라고 해석을 해줘야 돼요. 것하고 이다를 그죠? 이것은 모두 근원을 바르게 하는 것이고, 요건 이제 방지하다. 기미, 이거는 낌새. 우리가 기미라 그래. 앞으로 징조, 낌새를 이것도 어떻게 해요? 예? 방지한다. 이걸 문맥상 보니까 어떻게 돼요? 명사형으로 해가지고 그 다음에 설명형 이다라는 뜻을 갖는 설명형으로 해주는 게 좋겠지, 그죠? 이다라는 뜻을 갖는 설명으로 해주는 게 좋겠죠. 명사형으로 하면 방지하는 것하고 명사형, 그죠? 것하고 붙여봐요. 그 다음 이다라는 뜻을 갖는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방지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설해 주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방이 어떻게 돼요? 그러면 명사형 방지하는 것에다 이다를 붙여 설명으로 써 있어요. 이게 그죠? 이게 설명으로 써 있어요. 자, 이것은 모두 근원을 바르게 하는 것이고 또 낌새를 방지하는 것이다. 물론 방 앞에 소위가 생겼다 이렇게 봐도 무방합니다. 뒤에서 이렇게 꾸미는 것으로 해가지고는 것이다라는 설명이다. 이렇게 해도 괜찮습니다. 야 하는 건 어때요? 판단, 결정, 단정. 단정의 어기를 주는 종결사죠. 종결사로서 야를 붙이는 거죠. 예. 자, 해가지고 여기까지 공부해 봤습니다.